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실까요? 화평하게 하소서.
화평하게 하소서.
네, 오늘 찬양 시작하실 때 성민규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참 길다면 또 긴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육이오 전쟁은 우리 민족에게 큰 상처와 또 아픔으로 남아있지요. 그런데 또 이 올해 이 육이오가 더욱더 가슴 아픈 이유는 단순히 우리 역사 속에만 이 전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요즘 참으로 전쟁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들려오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삼 년 이상 지속이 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인도랑 파키스탄 사이에 분쟁이 일어나더니 최근에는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 전쟁이 발발했지요. 그리고 미국, 미국이 개입을 한다 안 한다 하다가 결국에 개입을 했고, 오늘은 또 이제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어제는 또 휴전을 한다 했는데 또 휴전을 깨고, 또 좀 전에 보니까 다시 이스라엘이 휴전을 하겠다라고 했다 하더라고요. 참으로 복잡하고 어려운 이 국제정세 속에서 오늘 특별히 또 이 전쟁이라는 것에 대한 또 두려운 마음, 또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다가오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이 여러 전쟁들로 인해서 세계 정세와 또 경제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이 갈 거다라는 막 전망들이 나오면서 이런 뉴스가 매일같이 속보로 전해지고 있죠. 자꾸 이 속보들, 또 이 전쟁의 소식들, 갈등의 소식들이 우리로 하여금 불안함을 자꾸만 품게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반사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평화에 대한 소망을, 또 간, 간절한 그 소망을 품게 합니다. 그런데요, 인류 전체의 역사를 놓고 볼 때 사실 이 평화라는 단어는 인류가 간절히 바라던 원, 간절히 바라는 단어인 동시에 인류와 굉장히 멀리 있는 단어였습니다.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문명사학자인 윌 듀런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요, 자신의 책 역사의 교훈에서 말하기를 역사로 기록된 시간이 삼천사백이십일 년이다. 그런데 이 삼천사백이십일 년 중에 기간 동안에 기록돼 있던 전쟁들만을 다 살펴서 보니까 전쟁이 있었다고, 전쟁이 있었다는 기록이 없던 순간들, 그러니까 전쟁의 기록이 없는 연도가 겨우 이백육십팔 년, 칠 점 팔 퍼, 칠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답니다. 참으로 적은 숫자지요. 이 전 세계 곳곳에서 이 인간 역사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기간만 전쟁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는 사람이 스스로 평화를 지켜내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어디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에서는요, 이 진정한 평화가 대체 어디서 오는 것인지 살펴보고, 그렇다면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진정한 평화는 무엇이 있는가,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진정한 평화란 무엇인지 알고 가야겠지요. 성도 여러분은 평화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보통은 뭐 전쟁의 반대말을 좀 평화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역사적으로도 참으로 많은 전쟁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 상태가 워낙 전쟁으로 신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평화의 개념은요, 안정된 것, 또 편안한 것의 개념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군사적인, 군사적인 이런 무력 충돌이 발생하는 곳에 우리가 있었다면 군사적인 무력 충돌이 빨리 사라지고 다시 안정적인 일상, 평안이 찾아오는 것을 평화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만약 내가 경제적, 경제적으로 궁핍한 상황에 있다면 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사라지고 경제적인 안정이 오는 걸 평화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 이 외에도 뭐 사람 간의 분쟁이 있다라고 하면 사람끼리 화목한 걸 평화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는요, 무언가 모난 것 없이 좀 평탄하고 안전, 안전하고 평안한 것, 편안한 것, 이것을 평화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화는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이유는 각자 상황에 따라 평화에 대한 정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좀 전에 내가 군사적 상황이 있었느냐, 경제적 어려움이 있었느냐 등등처럼 평화의 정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 평화에 대한 정의가 만약에 같다라고 하더라도 그 평화를 어떻게 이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다른 견해들을 서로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이스라엘이랑 이란 간에 군사적 충돌이 났다라는 이런 거를 요즘에 인터넷으로 굉장히 빨리 볼 수 있잖아요. 유튜브, 유튜브로도 이제 소식이 전해지고, 제가 그래서 그 댓글들을 막 봤습니다. 뉴스랑 유튜브 댓글들을 봤는데 사람들이 이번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나 좀 알고 싶어서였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의 반응은요, 크게 두 가지로 갈렸습니다. 평화를 지키려면 강력한 힘이 있어야 한다라는 의견이 하나 있었고요. 평화를 지키는 것은 강력한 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외교적인 협상과 외교적인 이런 수단, 이런 조금 계산적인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 된다라는 이런 것에서 평화가 나온다라는 의견으로 갈렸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의견을 쭉 보다 보니까요, 이 둘 중에 그 어느 것도 진정한 평화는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 둘 중에 어떤, 둘 중 두 개 모두 다 누구한테는 평화가 되는데 누구한테는 진정한 평화의 방법으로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동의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동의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대체 어디서 진정한 평화를 찾아야 할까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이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갈등이 드러납니다. 에베소 교회 내에 구원의 할례가 필요한가 아닌가 라고 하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두 가지 유형, 두 가지 유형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현지, 에베소 현지에 원래부터 살아가다가 바울로 인해 복음을 받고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유대인으로서 원래는 이스라엘에 거주를 했는데 박해를 피해서 에베소로 넘어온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들 모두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했다라는 공통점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할례도 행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할례라는 행위는요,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들에게는요, 이것이 너무나도 어색했습니다. 그들의 문화에서는 굳이 자신의 몸에 상처를 내서까지 그렇게 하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 행위였고, 무엇보다 바울이 이들에게 가르쳐 주었던 복음에는 할례가 꼭 필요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쉽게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옳아, 아니야 내가 옳고 너는 틀려라고 하면서 쭉 평행선만 달리면서 갈등은 해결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바울이요, 오늘 말씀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이 바울의 언급을 볼 때에 아마도 이 에베소 교회 안에서 다수를 차지하고 있던 그 에베소 현지 이방인 출신, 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소수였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거나 혹은 차별하는 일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바울이요, 이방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십일 절을 시작하는 말과 같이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지난 날을 기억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에베소의 이방인 성도들이 지금이야 그 에베소 교회 내에서 다수지만 원래는 그들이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전에 바울로 인하여서 이들이 복음을 받기 전에는 너네는 철저히 이방인이었을 뿐 하나님의 구원 언약 안에 속하지 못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특정 집단이 상대 집단을 무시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바울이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에 이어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의 두 집단이 이뤄내야 할 진정한 평화는 무엇인가 알려줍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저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이 이뤄내신 평화는 자신을 희생해서 막힌 담을 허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평화는요, 우리가 이야기하듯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눌러서 이뤄내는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를 주고 하나를 받는 계산적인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철저히 자신을 부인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는 그 사랑의 실천으로 이뤄내신 평화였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평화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진정한 평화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평화는요, 사람이 생각하는 평화와는 질적으로 달랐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은 것이 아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아멘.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의 평화, 진정한 평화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평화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디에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요. 누구에게만 몰래 알려주셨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진정한 예수님의 평화는 이 말씀 속에 기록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사랑의 실천, 희생과 섬김이 가득했던 예수님의 삶 그 자체가 진정한 평화의 교본이었습니다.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하시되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그 모습 말입니다. 재미있는 것은요, 예수님이 진정한 평화를 직접 삶으로 살아내시는 동안 오히려 세상에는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이 갈등은요, 진정한 평화 앞에서 표면적으로만 유지되었던 그 가짜 평화들이 깨어지는 갈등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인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의 나타나심과 그 가르침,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이적들로 인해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그 당시 강력한 힘으로 모든 이들을 누르면서 평화를 유지했던 로마 제국에도 예수님의 존재는 큰 위협이자 혼란이었습니다. 왜냐? 가짜 평화들, 그 표면적으로만 보이는 평화들은 진정한 평화 앞에서는 그 민낯이 다 드러나 버리고 깨어지기 마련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추구하는 그 표면적인 평화, 편안한 것, 안정적이기만 한 것, 그런 가짜 평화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편안함, 안정감은 오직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나의 안정감과 나의 편안함을 포기할 때 나의 삶에는 혼란만 찾아올 것 같습니다. 나의 삶에는 두려움만 찾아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를 위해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지요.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그 이십칠 절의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을 미리 우리에게 주셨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실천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평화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여 사랑과 섬김 그리고 희생을 실천하는 이들에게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평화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진정한 평화임을 알고 나의 단순히 나의 안위만을 위한 평화, 나의 안정만을 추구하는 평화, 나의 이득만을 추구하는 평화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보여주신 진정한 평화의 본을 따라 나 스스로를 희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이들을 섬기며 사랑을 실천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평화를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이 진정한 평화를 어떻게 지켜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 사이의 평화를 지켜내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지켜내야 한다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에베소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내가 맞아, 너가 틀려, 아니야, 그 반대야 라고 하면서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했었지요. 그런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잊고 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인 바울도 유대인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수께서도 유대인이셨습니다.
이들은 유대인이 없으면 예수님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지금은 유대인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유대인들도 잘못된 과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라는 할례는 그렇게나 중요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새로운 언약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들었던 것 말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양측 모두 자기가 옳다며 팽팽하게 맞섰지만 결국에는 둘 다 부족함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떠합니까? 내가 너보단 낫다. 내 생각이 더 옳다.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우리도 여전히 양극단으로 갈려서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고 나의 편안함, 나의 이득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쓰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굳이 내 이득까지는 취하지 않아도 내가 좀 더 희생하고 내가 좀 더 불편하려는 것에 있어서 극도로 경계하고 피하지는 않았습니까? 이런 모습을 볼 때요, 바울 사도의 고백이 떠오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말씀을 띄워주십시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내가 너보단 낫다. 그렇죠. 나을 수도 있지요. 내 생각이 실제로 더 옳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맞고 저 사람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더 잘나면 하나님보다 잘나겠는가? 내가 이득을 보면 그 이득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기쁜 이득이겠는가? 내가 손해를 보고 피해를 받나요? 그러면 자기 아들 내어주신 하나님께 그게 얼마나 큰 손해로 보이겠는가? 이 사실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나의 이득은, 나의 손해는 얼마나 큰 것인가? 나의 의로움은 얼마나 의로운 것인가? 라는 질문 앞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우리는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진정한 평화, 곧 사랑과 희생의 실천 앞에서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저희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요, 둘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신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새 사람은요, 이 둘을 적당히 섞은 게 아닙니다. 너도 옳다, 너도 옳다 하면서 둘의 의견을 다 들어줄게 하고 만들어주는 그런 둘을 섞어버린 존재가 아닙니다. 이전에 추구하던 내 이득, 내 안정은 다 버리고 오직 예수의 사랑과 희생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입니다. 이 사람을 예수님이 지으시고 이 사람으로 하여금 화평하게 하신답니다. 여전히 우리 삶 속에 그리고 이 세상 속에는요, 여러 갈등들이 있습니다. 넓게는 세계 곳곳의 전쟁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 안에도 여전히 또 분단 국가라는 또 위험이 있고요. 또 저희가 얼마 전에도 정말 오랫동안 겪었던 그 정치적 갈등, 그리고 참으로 오랫동안 들려오는 이야기죠. 세대 갈등, 또 지역 갈등, 남녀 갈등, 그 외에도 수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무기를 사용하는 전쟁이 없으면 전쟁이란 단어를 쓰지 않나요? 아니죠. 관세 전쟁, 무역 전쟁 등등 온갖 정치, 경제적 사회에서 전쟁이라는 말을 쓰고요. 역사적으로도 무기를 쓰지 않았지만 차가운 전쟁, 참으로 눈에 띄지 않는 전쟁이라는 뜻의 그 냉전 시대도 있었지요. 그때는 오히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념으로 인해서 죽어가고 피해를 보고 억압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더 좁게 들어가 보면요, 가정과 이웃, 그리고 심지어 교회 내에서도 수많은 갈등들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이 갈등들을 극복하려고 사람은 수많은 정책을 만듭니다. 혹은 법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무언가 문제가 하나가 해결됩니다. 근데 그러면 또 다른 문제가 다시 생겨납니다. 혹은 그 문, 해결된 문제에 또 다른 문제점이 다시 드러납니다. 그러면 또 정책을 만들고 또 법을 만듭니다. 그게 아니면 그냥 금지가 됩니다. 결국에 문제는요, 끝없이 반복됩니다. 저희가 좀 전에 읽었던 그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정한 평화는요, 단순히 법으로, 단순히 정책으로 무언가를 제한하고 무언가를 억누르는 것으로 이룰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족한 사람들끼리 간의 이 평화는, 서로 죄인인 우리 간의 평화는 오직 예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과 희생이라는 가치를 가지고 끊임없이 인내하고 노력해야, 노력해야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이 말씀을 쓰면서 참으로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제가 써놓고 보니까 이게 너무 원론적인 말 같은 거예요. 너무 이상적인 말 같은 거예요. 저런 말은 누가 못하겠어. 근데 막상 실천을 해봐, 그게 되나? 제가 이 질문 앞에 이 글이 안 써지는 거예요.
근데 용기 내어서 이 말을 전할 수 있게 되는 이유는요, 결국 든 생각, 제가 결국에 깨달은 거는 예수님의 평화는 세상의 평화와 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도 어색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들이기도 힘들고 전하기도 힘들고 이 세상에 이뤄내는 것은 더더욱 힘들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이곳에 계신 이 모든 분들은 어렵겠지만 어색하겠지만 이 사랑과 희생이라는 가치를 가지고 가족, 이웃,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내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나는 할 수 없으나 나는 십자가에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직접 갈 수 없는 전 세계 곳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사람과 사람 간의 평화가 깨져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갈 수 없는 곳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평화가 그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곳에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양 극단에 있는 둘을 새로 완전히 새로운 존재, 그 한 사람으로 만드사 화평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지켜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 두 번째입니다. 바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를 지켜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인데요. 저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육 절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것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평화를 깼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죄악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가 이 땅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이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깨진 세상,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가인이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평화가 사라져버린 세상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은 애굽에서 사백 년간 종노릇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열 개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면요, 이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는 계약을 체결을 하십니다. 시내산 앞에서 계약을 체결하십니다. 그 후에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셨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사십 일이라는 시간조차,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론을 찾아가 우리를 구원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렇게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한 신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이 금송아지에게 제사하는 날을 여호와의 절일이다 라고 말하며 금송아지를 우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며 금송아지에게 예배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 흔적도 없이 쓸어버리고 모세 너로 하여금 새로운 민족을 다시 시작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지는 않으시고 레위 지파를 통해 삼천 명만 죽이는 것으로 마무리하십니다. 사실 삼천 명도 많은 숫자죠. 지금 삼천 명이 어디서 사고로 죽었다라고 하면 정말 난리가 나겠죠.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장정만 육십만 명, 추측으로 추정해보면 한 이백만 명 정도 되는 그런 거대한 민족인데, 이 모든 이백만 명에 달하는 인원이 모두 전멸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삼천만 명으로, 삼천 명으로 끝내주신 것입니다. 이렇듯 무서운 것이 죄의 대가요, 하나님과의 화평을 끊어버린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걸 뒤집어서 반대로 생각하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오늘도 내가 짓고 있는 죄 하나하나가 최소 삼천 명의 죽음으로 갚아야 할 무거운 죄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 그러한 죄를 우리는 수도 없이 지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그 죄를 지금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든 죄악을 자신의 아들을 대신 죽게 하셔서 없애버리셨습니다. 내가 지고 가야 할 죄의 대가를 아들에게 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 사랑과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화해하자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번 아까 우리가 지켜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 두 번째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평화를 만들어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지켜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끌어낼, 만들어낼 능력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화해하자고 먼저 다가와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 화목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할 뿐입니다.
이 은혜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굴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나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은요, 내가 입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은혜를 입은 여러분, 내가 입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화해하자라고 이야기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정한 평화는요, 오직 예수님에게서 옵니다. 예수님이 삶으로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이 진정한 평화를 실천하고 또 지켜내야 합니다. 먼저는 우리 사람들 사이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켜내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우리 가운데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날을 위해 실천하고 몸부림치고 함께 인내하고 또 이 온 세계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하늘빛 광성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